빌립보서 1장 18절입니다. 신약성경 318면 빌립보서 1장 18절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면 무엇이나 거칠애로 하나 참으로 하나 무슨 방도로 하든지 전파되는 것은 그리스도니 이로써 나는 기뻐하고 또한 기뻐하리라. 아멘. 할렐루야. 이 말씀이 오늘도 힘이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주님의 인사 나누겠습니다. 평화를 빕니다. 평화를 빕니다. 평화를 빕니다. 아멘. 오늘 바울은 전도하는 동기 두 가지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전도할 때 두 가지 동기를 가지고 전도하는 사람을 보고 어떤 동기든지 전도를 하면 괜찮다 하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바울의 말을 읽어보면 바울의 말을 들으면 마음이 참 넓습니다. 오늘 저희들도 이 두 가지를 경험하기 때문입니다. 바울이 전도하다 이제 여러 가지 어려움을 당했는데요. 그 어려움 중에는 바울을 시기하고 또 이렇게 협조하지 않는 사람들 때문에 당하는 어려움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바울보다 전도를 더 잘해야지, 바울보다 더 우월하게 해야지, 그래서 바울을 힘들게 해야지 하는 마음을 가지고 전도하는 사람들이 생겼습니다. 그때 얼마나 마음이 불편했을까요? 그런데도 바울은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으로 이렇게 오늘의 말씀, 바로 그런 시기하는 마음을 가지고 전도해도 우리 전파되는 것은 예수님이라면 상관없다 하고 그렇게 그들을 이렇게 박수를 보내고 있습니다. 성도님들도 혹시 그런 적이 있나요? 오늘 복음을 전도하다가 다른 교회보다 더 잘해야지, 다른 목장보다 더 잘해야지, 다른 신도회보다 더 잘해야지, 이런 마음 중에 두 가지 마음이 교차해요. 하나는 시기하는 마음, 하나는 선한 마음입니다.
선한 마음으로 우리는 다른 목장보다, 다른 신도회보다, 다른 교회보다 더 잘해야지, 이렇게 한다면 우리 바울이 얼마나 더 힘을 얻겠습니까? 오늘의 바울이 얼마나 더 힘을 얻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다른 사람하고 비교할 때 조심해야 되겠습니다. 전도의 방식에 있어서도 전도를 잘하는 교회들이 많아요. 고구마 전도를 한다든지 피자 전도를 한다든지 칼갈이 전도를 하는 교회들이 다 잘 된다는 소식이 들려옵니다. 그런데 그것으로 끝난다면 오늘 선한 영향력이 있을 것입니다. 근데 그렇게 하면서 다른 교회를 폄하하고 다른 목장, 다른 신도회를 낮추어 보는 그런 식이 된다면 오늘 바울이 전한 하나님의 말씀, 거기에 시기하는 마음을 가지고 전도하는 것하고 똑같습니다. 오늘 전도의 방식 중에 우리 세 가지는 꼭 기억합니다. 첫 번째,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두 번째, 그런데 그 사랑에서 우리가 멀어지고 잘못을 사탄의 유혹에 빠져서 죄를 범하게 되었습니다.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을 가지고 우리를 유혹하고 흔들어대는 마귀의 그 유혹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멀어졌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모르게 되었습니다. 이게 두 번째죠. 마지막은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을 구주로, 구원자로 영접하면 하나님 사랑을 다시 깨닫게 되었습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에 이 세 가지가 압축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예수님을 구주로 믿게 되면 영생을 선물로 주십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다시 깨닫게 하여 주십니다. 죄를 이길 수 있는, 사탄이 조장하고 사탄이 흔들어대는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을 이길 수 있도록 기도하게 해주시고 말씀을 보게 해주신다 하고 오늘 저희들은 그렇게 사도 바울을 통해서 듣습니다. 1장 18절의 말씀 한 번 더 읽겠습니다. 그러면 무엇이냐? 거칠로 하나, 참으로 하나, 무슨 방도로 하든지 전파되는 것은 그리스도니 이로써 나는 기뻐하고 또한 기뻐하리라. 아멘. 왜 두 번 얘기합니까? 기뻐하고 또한 기뻐하리라. 왜 두 번 얘기할까요? 기뻐할 수 없는 어려움이 닥칠 때, 기뻐할 수 없는 그런 예기치 않은 일이 닥칠 때를 생각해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전도하다 보면 바울만이 아니라 우리 모두에게도 어려움이 닥칩니다. 예기치 않는 일이 닥칩니다. 그때 기쁨을 잃지 말고 기쁨으로 전도하는 게 효과가 더 크다 하고 저희들을 응원하고 있습니다. 가족 전도하다가 어려움이 있죠. 이웃 전도하다가 예기치 않은 일이 있지요. 그때 하나님이 주신 기쁨, 어떤 기쁨입니까? 나를 자녀로 삼아주신 기쁨입니다. 영원한 생명을 주신 기쁨입니다. 그리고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영원한 생명을 주시고, 이것은 영원히 거두지 않고 그대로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섭리 속에서 그 사랑이 끊어지지 않는다는 것. 하나님의 사랑은 변덕이 없다는 것. 하나님의 사랑은 변함이 없다는 것. 오늘 이것이 저희들에게 기쁨의 요소입니다. 사랑을 생각하면 항상 기쁨이 생기죠. 어떤 사랑이든 기쁨이 생깁니다. 부모 자식 사랑도 기쁨이 생기고, 남자와 여자의 남녀 사랑도 기쁨이 생기고, 친구와 친구들의 우정의 사랑도 기쁨이 생기고요. 그리고 또 무엇보다도 성도 간의 사랑도 기쁨이 생깁니다. 오늘 하나님이 그 사랑을 우리들에게 예수님으로 오셔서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님의 사랑 보십시오. 부모님과 자식 간의 사랑을 열심히 응원해 주잖아요. 예수님의 사랑은 오늘 남자와 여자의 사랑을 열심히 응원해 주십니다. 예수님의 사랑은 오늘 친구와 친구의 사랑을 열심히 응원해 주셔서 나는 너희들의 친구가 되겠다 하고 그렇게 이렇게 자신을 겸손하게 낮추어서 우리를 응원해 주십니다. 예수님의 사랑은 성도와 성도의 사랑을 열심히 응원해 주셔서 회당을 그렇게 부모님하고 다니시고 혼자도 다니시고 또 사람들하고도 다니시고 12 제자에게도 12 제자하고도 다니셨습니다. 기쁨을 간직하는 우리 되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이 영원한 생명, 하나님의 자녀가 된 그 계획 우리에게 거두지 않으신다니 이 기쁨으로 가족 전도하다가 이웃 전도하다가 조금 어려움 생겨도 다 이겨낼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